뭐해, 한율아?
자기야, 향이 너무 좋아. 향이 너무 좋아.
쑥이야?
어.
마스크 이마이라도 가려, 자기야.
잊어요, 잊어요.
이서율. 쑥이야? 어, 쑥 있네.
향이 너무 좋아. 아이, 바보같이 끊어먹었다.
차에 칼 없나?
봤어?
야, 오랜만에 본다. 이 쑥이, 어, 맞네. 이 쑥이요, 다.
어.
이거.
엄청 많아. 이거 저쪽으로 가면 더 많아, 저쪽으로.
어, 쑥떡 해 먹어도 되겠다.
쑥 버무리.
응.
떡은 좀 하기 힘들고, 쑥 버무리가 낫지.
한율아, 서율이랑 놀아줘. 대나무 밭이다. 여기는 미륵사지 옆에. 어, 서율이 잡아줘, 서율이. 서율이도 하나 끊어줘, 한율아. 어, 동생 챙겨야지.
잊어요.
한율아, 여기 이거 갖고 놀아.
네.
한율아, 이거.
응.
이거 갖고 놀아. 이거 갖고 놀아.
응, 저거 갖고 놀아, 대나무.
아차.
응. 애기 하나만 줘, 애기.
아차.
올라가려고? 여기서 놀아, 여기서. 어, 고마워, 오빠. 고마워해야지, 서율이. 와, 공기 맑다. 뭐해요, 서율이? 서율이 눕고 싶어? <laughs> 성격이
아무데나 막 누우면 어떡해.
너 엄마 아니냐? <laughs>
나하고 너무 닮으면 안 되지.
어디 가요, 한율아?
여기는 미륵사지 금마, 익산의 금마. 엄마는 쑥 캐고 있는 중. 근데 뭐 떡 먹을 수 있는 양까지 나오겠어?
이거는 그냥 그거 뭐야. 된장국만 끓여 먹어도 되겠어.